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아이를 들여왔거든요. 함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키핑장에서 기른 아이인데요. 경기도 용인시에서 키핑장을 운영하고 계신 까멜레온님이 기른 묵둥이들이랍니다. 얘는 골든 글로우인데요. 이렇게 와, 포장을 솜도 넣으시고 포장을 이렇게 하셨네요. 안에다가 이름표하고 가격표까지 붙이셨어요. 이렇게 얘는 골든 글로우 금이고 1만원 준 것입니다. 3두짜리예요. 얼굴이 물들으려고 하고 있고, 얘는 분지하려는 것 같죠? 다음 아이는 샐러드볼 철화예요. 샐러드볼 철화. 칼이 있어야 되나? 얘는 몇 년 정도 키웠을까요? 잎장이 약간 떨어지긴 하지만 심하게 떨어지진 않네요. 이렇게 빈자리를 채워서 포장을 하니까 얼굴이 망가지질 않네요. 잎장이 약간 마르긴 했네요. 얘는 샐러드볼 철화.
얘도 여기 가격표하고 이름표가 있네요. 15,000원. 얘는 15,000원 줬답니다. 예쁘죠? 키도 크고요. 이 아이는 애프터 글로우인데요. 모래가 살짝 들어가 있네요. 잎장이. 얘도 좀 말려갖고 보내셨네요. 분갈이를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애프터 글로우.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랍니다. 맨 오른쪽 아이는 골든 글로우이고요. 얘는 3두짜리고요. 그 다음에 블루 엘프. 얘는 머리가 숫자가 많아서 한참 세야 되겠네요. 그리고 얘는 애프터 글로우입니다. 아주 목대도 굵고요. 목대가 6개. 그리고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들었답니다. 그리고 얘는 샐러드볼 철화인데요. 네, 키도 크고 약간 잎장이 마르긴 했는데 얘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잘 키운 아이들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화분에 예쁘게 분갈이해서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